안녕하세요. 주식 차트 공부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캔들에 대해 공부해 볼 예정인데요. 캔들은 차트 분석을 하는데 가장 기초적인 부분이라 이번 기회에 그 의미를 잘 배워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캔들의 정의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캔들은 하루에 일어난 거래의 변화를 기록한 차트입니다. 하루 동안 일어난 거래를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대해선 앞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먼저 캔들이 탄생하게 된 배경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캔들은 일본에서 가장 먼저 쓰였는데요. 일본의 쌀 선물 시장에서 혼마 무네히사라는 사람이 처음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1600년대엔 쌀 가격이 그날그날 달라서 이를 표시하기 위한 도구가 필요했는데요. 이때 사용한 것이 캔들 차트입니다. 그 이후 메이지 시대에 들어서면서 일본 금융계 쪽에서 처음 주식에 사용하였고, 이제는 전 세계에 퍼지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어느 나라에서든 주식 시세를 표현하기 위한 도구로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하루 동안 일어난 거래를 캔들로 그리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왼쪽 차트는 9시부터 거래가 시작되어서 4시까지 거래가 끝나는 동안의 가격 변화를 기록하였습니다. 처음 시작한 가격은 10,000원이었고 10시부터 가격이 오르기 시작하여 11시엔 14,000원까지 가격이 오르며 최고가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엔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하여 오후 3시엔 6,000원이 되었죠. 하지만 끝날 때 즈음엔 8,000원으로 오르며 마감하였습니다. 이렇게 그날의 가격 변동을 시간에 따라 기록하면 이해하기 쉽지만 하루하루 지날수록 데이터가 쌓이면서 보기가 힘들게 되겠죠. 그게 한 달, 두 달 지나게 되면 데이터가 더 많아져서 과거의 데이터를 보기가 힘들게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하루의 가격 변동을 요약하여 표시하면 좋겠다고 생각하여 오른쪽의 그림처럼 표시하기 시작하였는데요. 이게 바로 캔들 차트입니다. 한국말로는 봉차트라고도 하죠. 그래서 9시에 시작한 시작가와 종가를 큰 몸통으로 표현하고 최고가와 최저가는 얇은 선으로 표시하여 구별을 하였는데요. 그림처럼 시작가보다 종가가 낮은 상태로 끝나면 색깔을 파란색으로 칠하고 음봉 캔들이라고 부릅니다. 만약 시작가보다 종가가 높게 끝나면 빨간색으로 칠하고 양봉 캔들이라고 하는데요.
즉 왼쪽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하루 거래가 10,000원으로 시작하여 12,000원으로 끝났다면 시작가와 종가를 빨간색으로 몸통을 그리고 최저가와 최고가도 빨간색 선으로 표시합니다. 결국 가격이 시작가보다 높게 끝나게 되면 몸통의 밑이 시작가가 되는 것이죠. 음봉의 경우엔 시작가가 위에 있고 양봉의 경우엔 시작가가 밑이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파란색 몸통일 땐 종가가 시작가보다 낮게 되어 마이너스로 끝난 상태이고 빨간색 몸통일 땐 종가가 시작가보다 높게 되어 플러스로 끝난 상태가 됩니다. 캔들 차트는 편의상 일봉과 주봉, 월봉으로 나누어서 봅니다. 일봉 차트는 하루의 주가 흐름을 캔들로 만든 후 모아놓은 차트이고 주봉 차트는 한 주 동안의 주가 흐름을 압축하여 하나의 캔들로 표시한 후 그 캔들을 모아놓은 차트입니다. 즉, 한 주 동안의 움직임이 하나의 캔들이니까 4개가 모이면 한 달이 되는 것이죠. 월봉 캔들은 말 그대로 한 달 동안의 움직임을 하나의 캔들로 나타낸 것인데 주로 장기적으로 주가를 해석할 때 많이 쓰입니다. 즉, 주봉은 중기, 일봉은 단기적으로 해석할 때 보는 차트가 되겠죠. 자, 오늘은 간단하게 캔들의 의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초보자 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 강의는 양봉의 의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